서울에 이런 곳이? 평범한 카페는 가라. 절대 실패 없는 이색 카페 베스트 오 지금 시작합니다. 오 위 인사동 또옹카페. 변기에 커피를 마시는 이곳, 찝찝함보단 유쾌함이 가득한 명물이죠. 인증샷은 필수. 사 위 홍대 구사삼 킹스크로스. 서울 한복판의 마법 학교가 해리포터 덕후들의 성지에서 마법 같은 하루를 보내세요. 삼 위 연남동 그림카페. 내가 만화 속으로 들어왔나? 모든 게 투디 그림처럼 보이는 착시 현상. 여기서 찍으면 나도 바로 웹툰 주인공 등극. 이 위 익선동 청수당. 입구부터 압도적인 분위기. 대나무 숲과 등불 사이를 걸으면 신선 세계에 온 것 같아요. 대망의 일 위 서대문구 카페 폭포. 카페 창밖뷰가 무려 거대 폭포. 도심 속에서 자연의 웅장함을 느끼며 커피 한 잔. 뷰 하나로 모든 게 설명되는 끝판왕입니다. 여러분이 가보고 싶은 최고의 이색 카페는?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